쿠쿠 IH 전기 압력밥솥 6인용은 실버 색상으로 제공되며 사이즈는 378x 266x 256mm이고 중량은 6.2kg입니다. 음성 안내가 가능하며 5에서 6인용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6,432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지이 밥돌이킹 29 3열 고압력 자동돌솥밥 기계는 구매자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압력 자동돌솥밥 기계이며 29 3열로 다량의 밥을 한 번에 쉽게 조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품 가격은 460만원이며 현재 0개의 상품평이 달렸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는 제공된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추가 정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전기압력밥솥 6인용은 10% 할인된 가격이 21만 8천원이고 화이트 색상이며 사이즈는 354x 261x 265mm이고 중량은 5.8kg입니다. 또한 음성 안내가 가능하며 모델 라인은 더 라이트입니다. 상품평이 2757개 달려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